설악산 깊은 산골, 바위 틈에 숨은 작은 암자, 그곳에 설정 스님이 있었습니다. 한겨울에도 법복을 걷어붙이고 나무 관세음보살, 염불 속에 고요한 수행을 이어가던 어느 날 밤, 그날따라 유난히 쏟아지던 눈, 잠든 스님의 꿈에 자비로운 관세음보살이 나타납니다. 서둘러 마을로 내려가거라. 지금 가지 않으면 너무 늦을 것이다. 깜짝 놀라 눈을 뜬 스님은 지체 없이 산을 내려갑니다. 겨우 도착한 고향 마을. 그곳은 마치 유령 마을처럼 사람 그림자 하나 없고 집집마다 문이 열려 있으며 침묵만 가득합니다. 스님은 지나가던 나그네에게 다급히 묻습니다.
여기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전염병이 돌았습니다. 사람들은 다 죽었고 단 한 아이만 살아남았다고 하더군요.
그 순간 스님의 머리를 스친 생각.
혹시 형님 댁 아이입니까?
스님은 곧장 형님 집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그 집 문을 열었을 때 정말로 3살 난 조카가 홀로 남아 있었습니다. 식은 죽 한 그릇도 없이 텅 빈 집안에서 스님은 무릎을 꿇고 목이 메어 울었습니다.
보살님께서 이 아이를 살려주셨구나.
스님은 아이를 데리고 설악산 암자로 올라갔습니다. 이름도 나이도 이제 희미해진 아이는 길동이라 불리며 암자에서 자라납니다. 길동이 나이 5, 겨울이 다시 옵니다. 양식이 떨어지자 스님은 마을로 내려가며 당부했습니다.
혼자 있어도 두려워 말아라. 무섭거든 나무 관세음 보살을 외우거라. 보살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다.
그날 밤부터 설악산엔 50년 만에 기록적 폭설이 쏟아졌습니다. 암자는 고립되었고 스님은 한 달 넘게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봄이 되어서야 스님은 얼어붙은 심장을 안고 암자로 향했습니다.
제발, 제발 살아만 있어라.
떨리는 손으로 문을 여는 순간 그곳엔 무릎을 꿇고 경을 외우는 아이, 창가 햇살 아래 작은 손으로 연꽃을 그리며 환하게 웃던 아이가 말했습니다.
보살님이 매일 와서 같이 놀아주셨어요.
그 순간 스님은 그대로 무너져 눈물을 쏟았습니다. 그날 이후 스님은 그 암자의 이름을 붙입니다. 오세암, 5살 아이가 살아남은 기적의 자리. 이 이야기는 훗날 사람들 사이에 관세음 보살이 진짜로 아이를 돌봤다는 전설로 퍼져나가고 험준한 설악산 산길도 조금씩 넓어져 지금은 수많은 이들이 기도를 올리러 찾는 소원의 성지가 됩니다. 그러나 이 모든 전설의 시작은 단 하나, 스님의 꿈속에서 들려온 한 줄기 계시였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면 자비로운 부처님께서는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오세암의 전설 더 깊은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오세암 전설 5살 부처를 만나다에서 확인해보세요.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